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느님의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심판은 이러하다. 빛이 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였기 때문이다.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자기가 한 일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은 평소보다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빠글빠글하게 뭔가 뭐 있다 이쪽에. 옛날에는 흘빈했는데.
제주도에서 배 타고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손 들어 보이소. 제주도. 아하, 한 번 보이네. 예, 일당백이다, 그죠? 예, 반갑습니다. 그래요. 오늘 복음은 추상적이지만 충분히 이해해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와 연계해서 일독서도 진행이 됩니다. 사두가이라는 사람들은 권력에 기반한 이 교회 권력자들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아직도 존재할 수 있겠죠. 예. 이 순진하게 말씀을 위해서 헌신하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또 그 가운데에는 세상의 맛을 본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이제 본당을 급을 나누고 A급 본당을 가고 싶어 하겠죠. 왜? 사람이 많고 재정이 충분하고 이제 웬만한 뭐 일들은 용역 불러서 시키면 되고 자기는 이제 돈 많은 신자들하고 사장님 나이스 샷 하러 가면 되니까, 예, 얼마나 재미가 나겠어요. 그죠? 예.
그런 권력에 기반한 이들이 사두가이파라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이들은 현세에 들러붙어 있기 때문에 부활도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성경의 다른 부분에 분명히 나오죠. 사두가이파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부류입니다. 영원이나 어떤 영적 세계관에 대해서가 아니라 교회는 철저히 현실과 연계되어 있는 부분으로 사회문화적인 현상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이들인 거죠. 네. 자, 그런 이들의 특징은 뭐겠습니까? 시기심입니다. 남 잘 되는 꼴을 못 봅니다. 자기가 최고여야 돼요. 네. 이 세상에서 이 자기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는 사람이 흔히 빠지는 내적인 곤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시기심입니다. 네. 여러분, 뭐 예를 들어 머리핀을 오른쪽에다 딱 달았어. 그러니까 왼쪽 머리카락들이 갑자기 와 하고 대머리를 일으킵니다. 야! 나도 머리카락이다! 머리핀 나한테도 하는 머리카락 봤습니까? 그러면 희한하겠죠? 그죠? 세상 그런 머리카락이 어딨노? 같은 몸이잖아요. 같은 몸. 머리핀을 요다 달아도 이쁘고 요다 달아도 이쁘고 어디 달아도 나는 기분이 좋아. 와, 머리핀이 나라는 존재에게 다가와서 나를 꾸며주니까 내 온몸 전체가 즐거워할 뿐입니다. 헌데 갈라지면 어떨까? 그때부터는 이제 분파가 일어나고 여기서 말하는 시기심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느님의 자녀들은 모두 하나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잘 되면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습니다. 그 잘됨이 어떤 종류건 간에 말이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시기가 존재한다는 것은 내가 시기를 느끼는 그 대상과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기 자체는 굉장히 악마적인 겁니다.
맞습니다, 신부님. 잘 들으라. 김정식 잘 들으라.
<laughs> 김정식 형제님을 엄청 시기하고 계시네. <laughs> 에? 좀 가만히 놔둬서. 에? 노래 잘하고 얼마나 좋아요. 옷도 못 떨어지게 입고. 자, 그래요. 지금 사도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죠? 갑자기 자기들은 이제 깜빵서 쉽니다. 이 사람들은요, 뭐 어디 갖다 놔도 잘 살 사람들이에요. 저도 뭐 마찬가지고요. 선교지 갖다 놔도 잘 살고, 신설본당 갖다 놔도 잘 살고, 교고청 갖다 놔도 잘 살고, 지금 촌본당 갖다 놔도 잘 살고, 어디든지 뭐 머리 누일 곳 있고 뭐 크게 나가 불편하지 않는 다음에는 그냥 잘 지냅니다. 사도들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깜빵 안에 들어가마 들어가는 대로 살고, 나오마 나오는 대로 살아. 근데 갑자기 천사가 와요. 주님의 천사가 밤에 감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데리고 나옵니다. 자, 깜빵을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이게 웬 떡이고 싶겠죠?
뭐 다들 반응이 없어. <laughs> 오늘 뭐 싸웠습니까 서로? 아니죠? 예. 그래서 깜빵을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누가 갑자기 깜빵에서 꺼내준대. 보석금을 자기가 다 내겠대. 보석금이 한 5억 되는데 그거 내주고 나오래. 그러면 땡 잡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사도들은 사실은 그게 아니야. 안에 있으나 밖에 나오나 똑같은 거예요. 거기다가 사도들을 꺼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가서 성전에 가서 복음을 전하래. 이 사람들이 왜 지금 깜빵에 들어갈게요? 복음 전하다가 잡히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는 대놓고 더 큰 데서, 더 험한 데서 사람들을 더 많이 볼 수 있고 더 자극을 일으킬 수 있는 데서 전하라는 거죠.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되겠어요? 또 잡히 들어가겠지. 아니나 다를까, 그죠? 예. 잡히 들어갑니다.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 사람들이 지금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성전 경비대장이 경비병들과 함께 가서 사도들을 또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본격적으로 전하기 시작할 무렵에 소위 말하는 공생활을 시작하면서 광야에 갑니다. 광야에 누가 데리고 갈게요? 성령께서 데리고 가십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흔히 뭘 찾느냐 하면 마음의 평안 따위를 찾습니다. 물론 뭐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어떤 종류의 평안이냐가 문제죠. 아무도 날 안 건드리는 평안? 그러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야지 으리으리한 집에 어이? 벽도 막 한 15m 되는 벽세화가 어이? 그 안에서 아무한테도 방해 안 받고 어이? <laughs> 가정부 딱 데려가 귀찮은 거 다 시키고 청소, 요리, 막 빨래 막 다 시키고 어이? <laughs> 이제 그만하자. 네, 반응도 없다. 그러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죠? 예, 꼭 하다가 뭐 기분 나쁜 거 하나 딱 생긴다. 반찬이 짜다 하면 가정부 불러갖고 막 괌을 먹어 지지르면 됩니다. 그러면 직장 잃을까봐 겁이 나갖고 그 앞에 수그리고 예, 예, 예 하고 다 들어야 된다. 내가 왕이라. 돈 벌면 내가 왕입니다. 돈 많은 사람은 자기 마음의 그 평화를 위해서 모든 평안의 요소들을 다 갈구하죠. 그렇게 편해지는 게 아닙니다. 세상은. 세상은 그렇게 편해지는 게 아니에요. 온실 속에 있으면 편하죠. 하지만 그만큼 약한 화초가 따로 없죠. 그게 뭡니까? 참외. 참외 드셔보셨어요? 나는 맨날 먹고 살지롱. 억울하면 초전 놀러 있어. 참외는 너무 약한 작물이에요. 더워도, 너무 더워도 말라 죽어버리고, 너무 추워도 냉해 피해를 입고, 그래서 금이야 옥이야 보호한다고 농부들이 하루 종일 바빠요. 다른 작물은 그냥 갖다 씹어놓고 그냥 물을 한번 쫙 뿌리고 그냥 가끔가다 그냥 벌레 많다 싶으면 농약이나 한번 픽 치고 끝이라. 야들은 다르다 카있기네. 얼라맨 키로 아침에 가갖고 문안 인사 전하고 참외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막 저녁에 안녕히 주무십시오 하고 막 이불 덮어드리고, 실제 이불이 있어요. 두껍한 게. 에? 그런 걸 막 덮었다. 뭐해? 약해서 그래요. 약해서. 평온을 얻으려면 이렇게 얻어야 됩니다. 자, 내가 글을 몰라. 그나마 글을 만날 때마다 마음이 떨리겠죠. 예? 실제 우리 어르신들 중에 그런 분 계십니다. 그래서 밥 모임 가기 싫어해. 왜? 밥 모임 가마 복음 읽으라 해서 하거든. 나는 글을 몰라. 그럼 핑계를 계속 대. 오늘 내가 안경을 안 들고 왔고 하면 또 눈치 없는 옆에 할머니가 또 내 거 빌려줄게! 간다. 그죠? <laughs> 안경이 문제가 아닌데 글을 모르는데 그 겁이 맨날 나. 그러면 그 겁 나는 상태를 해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글을 수고를 들이더라도 배워야 하는 거죠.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도망만 다녀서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게 아니에요. 그 도망 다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뭡니까? 기복신앙이라는 겁니다. 지금 1,000만 원 없는데 요것만 다 채워주시면 하느님 내 당신을 2배는 열심히 믿을게요. 이런 거 우리 하사장님 자주 할까 아이가, 그죠?
할렐루야.
지금 오뎅을 파는데 주님 요것만 다 팔게 해주시면 내가 당신을 앞으로 또 열심히 안 믿어볼게요. 요런 거 그래 하느님하고, 그죠?
아멘.
그래 아니라 카이기네. 오뎅이 썩어 나가도 그러나 하는 마음이 갖고 있어야, 예, 사실 이미 그 마음 갖고 있죠. 그러니까 겁대가리가 없지. <laughs> 우리 하사장 이제 겁나는 거 별로 없어. 죽을 고비도 몇 번 넘겼겠다. 예, 이제 언제든 데리고 가면 돼. 근데 이제 안쓰러워 하는 게 있는 사람들이. 자, 여튼 사도들은 그 내면에 평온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인사하신 말씀, 우리가 미사 안에서 우리에게 서로 서로에게 하는 말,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라는 그 말 속에는 훈련되십시오, 그리고 평화로워지십시오 라는 말이 숨어 있습니다. 자, 사람이 훈련이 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막 갖다 씁니다. 네. 여러분 그 카드 놀이 할 때 쪼카 들어봤습니까? 쪼카.
예.
쪼카. <laughs> 발음 잘해야 되겠다. <laughs> 네? 그 쪼카는 아무 때나 갖다 내면 돼. 이긴단 말이야. 뭐 막 야는 어떤 때는 막 야로도 변하고 자로도 변하고 그냥 뭐 빈 공간 있으면 쪼카 하나 끼워갖고 자 이거 몇 갖다 하면 오만 거 다 나와. 쪼카는 어디에 끼워도 가능한 카드가 조커 카드입니다. 신앙인이 그렇게 내면의 평화를 갖추기 시작하게 되면 하느님은 그 신앙인을 원하는 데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누구의 뜻이 이루어질 것인가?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을 앞서 드렸던 부분에 그 사두가이파 사람들, 권력과 결탁되어 있는 사람들, 돈을 추구해서 다른 사람에게 시기를 느끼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욕구를 우상화해 놓았습니다. 자기들이 욕구하는 게 이루어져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느님 안에서 당신의 지체로서 훈련된 이들은 뭘 원할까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느님의 뜻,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추구합니다. 그게 오늘 복음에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느님은 무엇을 원하시는가? 조금만 배워봅시다. 어렵지 않아요. 우리 하느님은요, 세상을 너무 사랑해. 엄청 사랑해. 그러다 보니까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전신만신 칼을 들고 아버지 가슴팍에 칼을 푹푹 꽂아도 그래도 내니 사랑한다 하는 게 아버지예요. 그러니 내가 너에게 기회를 주는 동안 제발 살아서 내가 누리는 이 영원의 만족감과 기쁨을 제발 너도 느끼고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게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게 이렇게 표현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지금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기대하시는 바는 이것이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자연계 피조계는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개가 뭔 놈 죄를 지어요? 개는 그냥 본능에 충실한 거예요. 그래서 악인도 개를 키울 수 있습니다. 훈련 잘 시키면 악인이 집에 오면 아빠! 얼마나 좋아한다고 자기 주인 왔다고. 야는 주인의 성향 이런 거 상관없어. 나에게 밥 주는 사람이 짱이야. 예. 그래서 모든 피조계는 하느님의 순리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이 세상과 함께 신음하지만 결국에는 피조계도 구원을 희망하고 구원될 존재들입니다. 문제가 하나 있죠. 인간입니다. 사람은 하느님께서 다른 피조계도 사랑하셨지만 얘들은 너무 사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신의 진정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대상으로 만들었어요. 사랑은 누가 느끼는 거예요? 사랑은 사랑을 동등하게 나눌 수 있는 인격체로 형성될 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자유가 들은 거예요. 그 자유는 어마어마한 하느님의 선물인 겁니다. 당신이 갖고 있는 사랑을 내가 받아들여서 내가 스스로 수용을 해서 느낄 수 있도록 창조된 존재. 근데 이 인간들이 이걸 어떻게 쓰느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의 욕구를 우상화시켜서 그걸 완수하는데 자유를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다? 죄라는 거죠. 죄는 딴 게 아니에요. 하느님의 뜻을 개무시하고 내가 욕구하는 것을 쳐다보고 있는 상태. 그게 죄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성당 안에 거룩하다는 사람도 겉으로 거룩한 척을 하지만 죄를 짓고 있는 경우가 있죠. 누구예요? 사두가이파 사람들. 이 사람들 어디 사람인 것 같아요? 성전 사람들이에요. 교회 안에 어마어마한 직급을 가진 사람들이라고요. 잘 따라오고 계시는 것 같다. 네. 끄덕끄덕 하는 거 보임. 자, 그래서 하느님은 세상을 구원하려는데 당신이 직접 구원할 것 같으면 애시당초 세상을 만들지를 않았을 겁니다. 구원된 세상을 만들면 될 거 아니야. 인간만 쏙 빼면 다 구원돼 있어요, 사실. 여러분, 자연계가 얼마나 아름답게 움직입니까? 에? 뜨고 지고 차고 기울고 나고 죽고 아주 자연스럽게 돌아가잖아요. 그 안에서는 서로 원망하는 일도 없고 사자가 자기가 배가 고픈 게 어쩔 수 없이 두구둑두구둑 달려가갖고 얼룩말 한 마리 쓱 뜯어 먹지만 나중에 자기 죽을 때는 또 자기가 성냥이한테 뜯어 먹힐 걸 다 알고 조용한 데 가서 조용히 눈을 감는단 말입니다. 순응하고 섭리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안 그렇단 말이에요. 인간은 자신의 죄를 통해서 하느님에게 멀어지는 스스로의 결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죄를 지어서 어둠을 뿜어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하느님이 누가 필요할까요? 그래서 빛을 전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 빛을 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훈련되어야 될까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마음의 평화를 훈련을 통해서 얻는 사람들, 어디에 어떤 일을 시키더라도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반주하실라 간다. 그런 내적 자세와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들이 누구였느냐? 예언자들이었고 사도들이었고 현대에 하느님께 봉사하는 수많은 신앙인들인 겁니다. 참된 믿음을 지닌 이들이죠.
믿음을 이용해 먹는 이들이 아니라 성당에서도 사람 많네. 내 요거 다단계 하는데 요 성당 내조 들어가갖고요. 사람들 꼬시갖고 내 돈 한 제대로 벌어봐야지. 이런 꼬로만 생각하는 인간들 말고, 하느님, 정말 당신께서 바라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제가 어떻게 일해야 이들에게 당신의 빛을 전할까요? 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 근데 이제 좀 현실로 돌아봅시다. 말은 좋아. 말은 좋아. 그죠? 에? 요래 살래. 근데 현실 안에 딱 돌아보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요 사람들이 잘 살아. 요 사람들이 잘 살아. 저끼리 농갈라 먹고 저끼리 줄 세워갖고 막 뒤에 오는 사람 땡겨주고 앞 사람 밀어주고 개삼에 저끼리 막 다 해먹고 있다고 막 떵떵거리면서 살고, 돈도 어떻게 벌어야 돼요? 속아야지 많이 벌지.
할렐루야.
정당하게 왜 버노? 그죠? 순진하게 해갖고 막 어묵 만드는데 어디 막 밀가루도 막 이빨 집어넣고 방부제도 이빨 넣고 해갖고 막 안 썩도록 해가 한 두 달 세 달 지나도 막 곰팡이 하나도 안 피는 그런 거 만들어 놓으면서도 이거 종기다 캐사야 쏙하야 팔지, 이래 순진하게 어묵 팔고 이래갖고 돈 버나?
잘 들으라.
오직 못 버있기는 신부님한테 갖고 신부님 광고 한번 해주이소 가잖아. 우리 밀빵 그런 거 팔면 장사가 안 된단 말이야. 그죠? 속아야 돼. 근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떵떵거리면서 잘 사는 것 같으니 부러워해야 될까요? 아니죠. 그 심판은 이러하다. 자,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 심판은 이러하다. 빛이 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자기들이 추구하는 것을 자기들은 빛이라고 생각합니다. 반짝거리는 다이아몬드를 보면서 그 사람들은 그걸 빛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쾌락을 허락하는 수많은 마약들과 중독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서 눈이 반짝반짝해요. 반짝반짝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짜라짝짝 삐약삐약 그때 만난 그 여기까지만. 그 사람들은 그 반짝거리는 나의 육체를 현혹하는 것들을 빛이라고 간주를 합니다. 사실은 어둠이에요. 진짜 빛은 보이지 않는 데에서 너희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이 하나에게 해준 너희의 활동 속에서 바로 그들 속에서 빛이 반짝이고 있는 겁니다. 성물타리에는 빛이 반짝이고 있겠죠? 네. 왜? 내세울 게 별로 없잖아. <laughs> 옷에는 그래도 이 성당을 이쁘게 꾸미나고 그렇지, 차라리 옛날에 그 모양이었으면 더 반짝였을 건데, 예? 요즘 좀 아쉽긴 하다마는 그래도 암만 꾸미봐야 저 어디 웬만한 성당에 그 급에 가겠나, 그거는 막 대리석 깔아놨는데, 그죠? 예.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신앙을 전해봐야 퉁겨나오죠. 근데 그 사람들한테 어디 가마 비트코인 하는데 이윤을 20% 땡길 수 있다 하더라. 요런 소식 한번 들으면 이자무요 아니자무요? 절대 아니자무. 우리 자매님들 그죠? 어디 뭐 크림 하나 이래 공동구매 해가지고 한 발라보더만 어머야 어머야 데레사야 데레사야 니 여기서 만나 하면서 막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선교사가 돼. 그 열정으로 예수님을 전해보란 말아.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빛을 알게 될까? 그죠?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죠? 예, 그래요. 뭐 일일이 다 기억할 필요는 없지만 제가 말한 것들을 절실한 순간에 기억이 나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속적 반짝임에 유혹당할 때 한 번쯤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죠. 마신부님이 그랬는데 이 반짝이는 게 실제로는 반짝이는 게 아니라고. 또 반대로 내가 기피하고 싶은 세상의 힘든 영역들과 거추장스럽고 부족하고 더럽고 초라한 영역들이 사실은 더 반짝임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 때 자발적으로 그쪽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아멘. 아멘.